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제가 최근에 flex를 많이 하고 있죠. 뭐 갤럭시 노트 텐이라든지 요런거, 네, 갤럭시 탭 에스 식스를 구매했습니다. 네, 구독하시죠? 사실 언박싱 같은 경우는 제가 굳이 안 해도 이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기업 유튜버 분들이 다들 하셨으니까 그런 지겨운 부분은 네, 패스하자고요. 네, 언박싱을 저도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볼 건 극한의 가성비 태블릿으로 선정된 아이패드 육 세대와 갤럭시 탭 에스 식스를 과연 성능적인 면에서 얼마나 뛰어난지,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스피커 뭐 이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비교하면서 두 태블릿의 가성비를 따져보는 그런 영상을 촬영해볼까 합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갤럭시 탭 에스 식스의 디자인을 한번 봅시다. 정말 예뻐요. 네, 그냥 존 태블릿 피씨에도 이제 베젤 깎는 장인답게 베젤을 많이 깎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좀 특징적인 게 있다면 후면에 S펜을 붙일 수 있게 만들어줬죠. 저는 사실 뭐 이게 그닥 좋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S펜을 크게 키워주고 또 기본적으로 탑재해줬다는 건 애플보다는 역시 혜자 같은 느낌을 주네요. 그리고 색상이 정말 예쁘게 뽑혔어요. 제가 뭐 그레이 색상이랑 뭐 핑크라고 해야 되나? 그 색상은 본 건 아니지만 이 블루 색상은 정말 예쁩니다. 디자인은 이 정도만 보고 스펙적인 부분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아이패드와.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구 점 칠 인치의 디스플레이를 장착했고요. 화면비가 사 대 삼으로 좀 변태 같은 화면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아이패드 미니도 사 대 삼 비율로 출시한 거 보면 어느 정도 사 대 삼에 또 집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갤럭시 탭 에스 식스 같은 경우는 영상을 보기에도 좋고 뭐 태블릿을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비율을 채택했습니다. 화면 크기는 십 점 오 인치, 해상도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육백으로 큐에이치디에 가까운 해상도를 갖고 있고요. 반면에 아이패드는 화면 비가 변태 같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해상도도 좀 변태 같은 해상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사십팔 곱하기 천오백삼십육. 그래서 유튜브를 본다든지 넷플릭스를 볼 때 상하단이 많이 잘려나가서 화면 크기가 많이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영상 볼 때는 갤럭시 탭이 훨씬 좋다고 느껴지고요. 디스플레이의 퀄리티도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사 피피아이, 갤럭시 탭은 이백팔십칠 피피아이입니다. 물론 이백오십만 넘어가면 거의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갤럭시 탭이 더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무게 같은 경우는 갤럭시 탭이 사백이십 그램 굉장히 가볍게 출시가 되었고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사백칠십 그램 정도로 뭐 한 오십 그램 정도 무겁습니다. 그리고 에이피칩 성능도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스냅드래곤 팔오오 같은 경우는 에이 십이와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좀 이따 제가 성능 테스트도 하겠지만 램도 용량에 따라 육 기가 혹은 팔 기가로 아이패드 육 세대보다 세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애플은 항상 램을 짜게 넣잖아요. 아이패드는 이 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니까 뭐 그게 기술이라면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뭐 스냅드래곤 팔오오고 에이 텐 뭐 퓨전이고 뭐 이런 거 비교해봐야 뭐 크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실제로 사용할 때 얼마나 빠른지, 그리고 벤치마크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네, 그러면 바로 해보죠. 자, 그럼 먼저 안투투 벤치마크부터 한번 테스트 해보죠. 두 개 다 테스트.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의 부드러움부터 다릅니다. 뭐 아이패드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네, 이런 게 부드러움이 느껴지시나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이십, 아니지, 이십만 오천육백사십육 점이고요. 어, 갤럭시 탭 같은 경우는 삼십오만 구천구백 점입니다. 점수만으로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확실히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죠. 씨피유 점수뿐만 아니라 지피유 점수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죠. 메모리도 차이가 많이 나죠. 얘가 이 기가고 얘가 육 기가니까 어, 세 배 차이 딱 맞네요. 앱 속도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배틀그라운드부터 해봅시다. 하나, 둘. 네, 거의 동시에 뜨네요. 극한의 가성비답게 별로 속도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네이버 지도. 하나, 둘. 네, 조금 더 빠르네요. 확실히, 어, 갤럭시 탭이 더 빨랐습니다. 네이버 켜볼게요. 하나, 둘. 네, 역시 갤럭시 탭이 빨랐습니다. 속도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지만 차이가 꽤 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냥 간단하게 프리미어 프로 러쉬를 한번 켜볼게요. 하나, 둘.
네, 켜졌습니다. 네, 켜졌고요. 그래도 갤럭시 탭이 전체적으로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점수 차이는 꽤 났지만 실제로 사용할 때는 엄청 차이 난다, 그런 느낌은 없었습니다. 얘도 아직 쓸만하죠. 태블릿은 스피커도 꽤 중요하기 때문에 스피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스피커의 퀄리티부터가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일단 아이패드는 하단에 두 개밖에 없죠. 갤럭시 탭 s six 같은 경우는 상단에 두 개, 하단에 두 개, 이런 식으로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동안 써봤지만 이 에이케이지가 튜닝한 사운드는 정말 뛰어났어요. 그래도 제가 한번 차이를 들려드릴게요.
I cannot sleep without you by me, and I miss you, I miss you, I miss you.
비교를 안 했으면 할 정도로 이건 압도적이네요. 네, 사운드 by 에이케이지. 네, 미쳤습니다. 소리가 정말 좋아요. 반면에 이제 애플의 아이패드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너무 좋았는데. 사운드가 정말 중요하신 분들은 가격이 세 배 차이 난다고 해도 저는 갤럭시 탭을 살 것 같네요. 사운드 차이가 정말 많이 나요. 그래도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배터리만 간단하게 비교해보자면 배터리는 아이패드 육 세대가 좋습니다. 팔천육백 암페어 정도 되고요. 반면에 갤럭시 탭 s six 같은 경우는 칠천 밀리암페어 정도로 다이어트를 많이 했죠. 두께도 얇게 만들고 베젤도 줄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물리적 크기도 많이 줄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무게도 사백이십 그램으로 굉장히 다이어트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사용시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배터리만큼은 엄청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결론을 내리자면 제가 이제 극한의 가성비 태블릿으로 애플의 아이패드 육 세대를 선정했잖아요. 디스플레이도 뛰어나고 에이피 성능도 세월이 지난 것보다는 훨씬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사양의 어떤 앱들을 실행할 때는 조금 답답한 감도 있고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의 최적화 차이로 성능 차이가 크게 안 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사용할 때 크게 부족함 없는 태블릿은 맞습니다. 물론 사운드는 개떡 빨렸지만 반면에 이 갤럭시 탭 s six 같은 경우는 삼성에서 작정하고 만든 태블릿 피씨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모든 것이 갖춰진 안드로이드 끝판대장 태블릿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정말 하이엔드급, 네, 고사양의 태블릿을 찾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과감하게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더 충분히 사용해보고 갤럭시 탭 에스식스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해볼까 합니다. 그때까지 꾸준하게 봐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똥바!